시내에서 어느 지인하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카드가 오늘 나왔단다. 집에 도착하자마자 주민센터로 달려간다. 가까운 거리가 멀게만 느껴진다. 아파트 담장에 장미꽃이 예쁘다. 주민센터에 도착했다. 내 차례. 오십만 원짜리 한 장, 십만 원짜리 한 장 이렇게 두 장을 준다. 오십만 원은 마누라에게 뺏겨도 십만 원은 내 몫으로 남겨야 한다. 남겨야 할 이유가 있다. 그래서 식사하고 커피 마시는 네 명의 친구가 있다. 지난 몇 년간 이 네 명의 친구들은 나에게 밥값은 물론이고 커피값 내는 것도 허락하지 않는다. 그 마음을 알기에 나도 내가 낸다고 억지 부리지 않는다. 그래서 이 카드가 필요하다. 지금까지 얻어먹기만 해서 늘 미안했는데 이번에 받은 이 십만 원짜리 카드로 밥도 사고 커피도 사야겠다.